야, 오빠 팬이에요. 오빠 팬이야.
멋있다.
멋있다.
자, 김재현 선수의 해트트릭으로 이렇게 어흥 FC의 승리를 가져오게 됐는데요. 첫 골을 넣었을 때 소감은 어떠셨나요?
아, 그 게임 시작 전에 어느 특정 조씨 분이 막 오늘 엄청 골을 못 넣을 거다, 망할 거다라고 예측해 주셨는데 그 예측을 정확히 그 파괴시켜서 예.
어.
기분이 좋으셨군요.
하게.
아 기분이 통쾌했습니다.
아 그렇다면 지금 옆에 경기에서 백건우 선수 역시 해트트릭을 기록해서 공동 득점왕 위치에 올라 있는데 혹시 백건우 선수에게 강력한 한마디 날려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아 저희 어흥FC 표면적으로 봤을 때 약체처럼 보이죠. 하지만 예, 하지만 어디까지 올라갈 줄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.
진, 진짜 약팀입니다. 전 알 것 같은데요.
해설 왜 이렇게 키가 작냐? 축구 진짜 못할 것 같다. 아.
네, 그래서 백건우 선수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좋은 경쟁 했으면 좋겠네요.
네, 알겠습니다. 다시 한번 MVP 축하드립니다, 김재현 선수.
어, 오빠 팬이에요.